자, 이십팔 번부터 시작합시다. 자, 일단 문제 봅시다. 부등식입니다. 엑스와이제트 더했을 때 육보다 작다. 이걸 만족시키는 양의 정수의 개수를 구해달래. 자, 그럼 일단 여기서 양의 정수해다 라는 얘기는 엑스와이제트가 일단 최소한 일씩은 갖고 간다는 얘기잖아. 우리는 중복조합을 사용하기 위해서 얘네가 최소한 몇 개씩은 일씩, 아니 중복조합을 쓰기 위해서는 몇부터? 영부터 들어가야 되는 거지. 근데 얘네가 지금 양의 정수라는 거는 최소 일씩은 갖고 있다는 얘기잖아. 그럼 영부터 들어가기 위해서 우리는 치환을 이용해주면 될 것 같아. 그치? 그러니까 치환을 이용할 거니까 우리는 이제 x 대신에 x를 뭐라고 쓰는 거야? x prime 더하기 얼마? 일이라고 쓰고, y를 뭐라고 쓰고, y prime 더하기 일이라고 쓰고, z를 뭐라고 쓰고, z prime 더하기 일이라고 바꿔 써주면 되죠. 그럼 식이 바꿔서 이제 치환해서 넣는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니까 어, x prime에다가 더하기 y prime에다가 더하기 z prime 더한 게 그 얼마보다? 삼보다 작아지겠지. 그러니까 우린 케이스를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아. 어차피 정수니까 셋 다 더했을 때 영 되는 경우, 일인 경우, 이인 경우로 나눠 쓸 수 있겠지. 그럼 첫 번째는 합이 얼마인 경우, 어, 일인, 어, 영이 되는 경우로 생각해보자. 그러면 영, 영, 영 들어가면 되는 거잖아. 그치? 맞습니까? 다 영 개 선택하는 경우라고 서로 다른 셋 중에 빵 개 선택하는 경우 중복을 허용하여. 맞습니까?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얘는 서로 다른 몇 개 중에서 서로 다른 세 개 중에서 몇 개? 영 개 선택하는 경우니까 H, 아, 삼 에이치 영 이렇게 되겠고. 자, 그럼 얘는 우리가 조합으로 바꿨으면 둘이 더한 다음에 얼마 빼? 일 뺄 거지? 그럼 얘는 어떻게 되겠어? 이 씨 영 되겠죠? 이 씨 영은 얼마? 일이지? 이게 첫 번째 하나 이렇게 나오는 거고, 이번에는 얘네들의 합이 일이 되는 경우, 그러니까 셋 중에 하나가 일 갖고 가면 된다 이거예요. 그렇죠? 자, 그러면 어, 세 개 중에서 중복을 허용하여 한 개 뽑는 경우지, 한 개. 자, 그럼 얘는 둘이 더해서 일 빼면 얼마입니까? 삼인가요? 그리고 얘는 삼 씨 일 이렇게 되겠고, 얘는 몇 가지? 세 가지가 나오겠지. 자, 마지막으로 음, 이번에는 몇이 되는 경우? 이가 되는 경우를 찾으면 되는 거지. 이. 그렇죠? 그러면 세 개 중에서 중복을 허용해서 몇 개? 두 개 뽑는 경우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니까 어, 얘는 둘이 더하면 사. 그렇죠? 사 씨 얼마? 이 이렇게 되나요? 사 씨는 얼마지? 어, 육인가? 그렇죠? 육. 따라서 여기 있는 거 싹 다 더해서 답은 몇 가지? 열 가지다. 이렇게 풀어주면 되겠습니다. 됐나요? 어, 다음 문제 갑시다.
자, 다음 문제는 아, 같은 종류. 아, 이게 문제가 지금 같은 종류라는 말을 좀 잘 읽어줘야 되겠지. 같은 종류의 햄버거 몇 개? 다섯 개가 있는데 세 명의 학생에게, 아, 세 명의 학생. 학생은 다르겠죠. 사람은 다를 거 아니야. 그치? 남김없이 나눠주는데 어, 햄버거를 하나도 받지 못하는 학생이 한 명인 경우. 아, 그럼 이런 거죠. 그러니까 A, 뭐 B, C 이렇게 학생이 세 명이 있어요. 근데 이 중에서 어, 하나도 받지 못하는 하나도 받지 못하는 학생이 한 명이라 그랬으니까 이 중에서 하나도 받지 못하는 학생 한 명을 결정해야 될 거 아니야. 그것부터 결정해야 되는 거니까 나는 아하, 세 명 중에서 한 명을 뽑겠다. 몇 가지? 세 가지가 나오겠죠? 그러니까 못 받을 사람 하나 정하는 거야. 알겠지? 자, 그럼 우리는 예를 들어서 자, 예를 들어서 A가 몇 개? 빵 개. A가 하나도 못 받았다고 치자. 그럼 어떻게 되겠어? 그럼 당연히 B랑 C를 더했을 때는 몇 개를 받는 거야? B, C 더해서 다섯 개 받는 거지. 근데 봐봐. 우리가 여기서 어, 중복조합을 사용할 수 있나요? 없죠. 없죠. 왜 없어? 하나도 받지 못하는 학생은 한 명이라 그랬단 말이야. 그치? 근데 A가 이미 안 받았어. 그럼 B랑 C는 반드시 받아야 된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얘네는 최소한 한 개씩은 받아줘야 돼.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 그럼 한 개씩 줘버려. 줘버리고 준 다음에 이제 얘네들이 더해서 몇 된다? 삼 된다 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치? 그럼 우리는 중복조합을 사용할 수 있죠. 맞습니까? 서로 다른 몇 명? 그렇죠. 두 명 있는데 두 명에서 세 개를 선택해야 돼. 이해돼요? 자, 그러니까 얘는 둘이 더해서 일 뺄 거니까 사 씨 얼마 되겠고 사 씨 삼. 그럼 얘는 사 씨 일이 되겠죠? 그럼 사 씨 일은 얼마야? 사죠. 됐나요? 그럼 아까 나왔던 한 명이 이건 A인 경우도 네 가지 나오는 거고 B가 빵개인 경우도 네 가지 나오는 거고 C가 영 개인 경우도 네 가지가 나오는 거니까 결국 삼 곱하기 사 해서 삼 곱하기 사 이렇게 진행을 해서 몇 가지? 그렇죠. 열두 가지 케이스가 나올 것이다 라고 써주면 되겠습니다. 아, 이거 손 아파 죽겠다. 글씨는 엉망으로 써지고. 아, 다음으로 갈게요. 자, 삼십일 번 문제. 삼십일 번 문제는 자, 얘를 전개할 거야. 어, 보니까 식의 차수가 육 차네. 그럼 전개했을 때 피큐알에스의 지수의 합이 육이면 되지. 맞습니까? 그래서 우린 얘를 한번 이렇게 써보자고. 일단 어, 이거 P에 P의 A제곱, 그 다음에 Q의 B제곱, 그 다음에 R의 C제곱, 그리고 S의 D제곱 이렇게 써보자고. 그럼 이랬을 때 우리는 여기에서 뭘 알 수 있어? 그렇지. 일단 아, A, B, C, D 더한 게 얼마다? 육이다 라는 사실은 알 수 있죠. 근데 이런 말이 있어. 보니까 어, P는 포함하지 않고 R은 포함하는 이런 말이 있어. 그럼 여기서 알려주는 말이 뭐야? 여기서 알려주는 말. P는 포함하지 않는다 그랬으니까 P가 없대. P가 안 나왔다는 얘기는 A가 얼마라는 뜻이야?
A가? 그치, A가 빵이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A가 빵이야 라는 얘기고, 그 다음에 R은 포함해야 돼. R은 포함한다는 얘기는 C는 무조건 일 이상이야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 맞습니까? 그치? 그러면 일단 A가 빵이라는 상황에서 우리는 B 더하기 C 더하기 D가 얼마가 된다는 사실을 알아? 육이 된다는 사실을 알잖아. 근데 C가 일 이상이야. 이게 마음에 걸려. 그치? 왜냐면 여기에서 우리는 중복조합을 사용하고 싶은 거 아니야. 어쨌든 뭐 B가 육이어도 되고 막 이런 건데 어, 그럴 수가 없는 상황이죠. C가 일을 갖고 가야 되니까. 그러니까 얘도 한 개 그냥 미리 줘버리라고. 오케이? 아니면 또 아까처럼 치환해서 가는 거지 뭐. 근데 그게 귀찮잖아. 그 귀찮아도 그냥 할까? 그러니까 C를 뭐라고 놓으면 C prime 더하기 얼마? 일이라고 바꿔 써놓으면 되죠. 그럼 여기 이제 뭐라고 쓰면 돼? B 더하기 C prime 더하기 D는 얼마가 돼버려? 그치? 이게 오면 되지, 오. 근데 이제 C prime으로 바꿨으니까 얘는 영이어도 되지, 이제. 됐나요? 그럼 다 더해서 서로 다른 세 개 중에서 몇 개 뽑는 거? 다섯 개 뽑는 거 이거잖아. 그럼 어떻게 되겠어? 서로 다른 세 개 중에서 중복을 허용해서 몇 개? 다섯 개를 뽑아요 라는 거니까 얘는 그럼 칠 씨 얼마가 됩니까? 칠 씨 오. 그럼 칠 씨 오는 우리가 칠 씨 이라고 쓰겠고, 칠 씨 이니까 그럼 얘는 칠, 육, 이로 나누면 되는 거죠. 그럼 얼마 나옵니까? 이십일이 나오겠네. 이게 답이지 뭐. 됐습니까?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삼십삼 번이네. 어, 삼십삼 번은 일단 문제를 읽어보면 어, 집합이 있나봐. 집합이 있는데 어, 다음을 만족하는 x에서 x로의 함수랍니다. 함수의 개수를 구해달라는 거지. 어, 정의역의 범위가 일에서 삼 사이, 일 이상 삼 이하. 그때는 음, 오케이. 그럼 얘는 좀 그려서 가볼까? 자, 봐봐. 자, 보세요. 쭈아, 이렇게 그리면 되겠지? 자, 어, 이렇게 해볼게. 그 다음에 어이, 기술 들어간다. 이. 자, 이렇게 해서 딱 한 다음에 이쪽에다가 얘를 딱, 어, 여기 붙여. 어, 멋있지 않아? 그치? <laughs> 자, 봅시다. 어, 이게 지금 어디에서? 음, x에서 어디로? x로의 이런 함수를 뭐라고? 저 f라고 하자. 여기에는 지금 정의역 일, 이, 삼, 사, 오, 육 이렇게 있고, 얘도 마찬가지. 일, 이, 삼, 사, 오, 육 이렇게 있나봐. 자, 근데 여기 문제에서 보면 음, 정의역이 일, 엑스 원, 엑스 투는 정의역이겠지? 그치? 근데 일에서 삼, 일, 삼, 사, 이. 오케이. 그러면 정의역 있는 대로 보면 어, 이렇게 될 것 같아. 일에서 삼이면 얘네들이지, 얘네들. 얘네들. 그러니까 얘네들이 갈 수 있는 곳을 정해주고 있잖아. 얘네들은 이보다 어떻다? 크거나 같다. 지금 등호 보이니? 등호. 그러니까 이랑 같을 수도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얘네들은 이 중에서 중복을 허용해서 몇 개 뽑으라는 얘기야.
이 중에서 중복을 허용해서 다섯 개? 아니죠. 세 개 뽑으라는 거지. 맞습니까? 자, 여기서 중복이 허용되는 애들이 누구야? 이, 삼, 사, 오, 육 이런 애들이지. 그러니까 다 이만 뽑아도 된다는 얘기잖아. 이해돼? 그러니까 중복이 허용되는 애들이 얘네들이라고. 여기서 헷갈리면 안 돼. 아까 우리를 여기서 뭐라고 써야 되냐? 자, 봐봐. 이걸 봤어. 그럼 이거 이제 중복조합이라는 거 알겠어? 그럼 얘를 내가 삼 에이치 오라고 써야 돼? 아니면 오 에이치 삼이라고 써야 돼? 둘 중에 하나인데 뭐라 써야 돼? 아, 헷갈립니까? 뭘, 뭐가 중복을 허용하는 건지 봐야 된다 그랬잖아. 그치? 중복을 허용하는 걸 앞에다 쓰는 거잖아. 그럼 누가 중복 허용해? 그치? 이쪽에 있는 애들이 중복 허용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우리는 누가? 그치? 이게 맞는 거라고. 오 에이치 삼. 이게 틀렸다고. 알겠습니까? 그래서 오 에이치 삼이라고 쓰고, 그럼 얘는 우리가 조합으로 바꾸면 둘이 더해서 일 뺄 거니까 칠 씨 삼이 되겠죠. 그럼 얘는 칠 씨 삼이니까 뭐라고 쓰면 돼? 칠, 육, 오. 얘를 얼마로? 삼, 이, 일로 나눌 거니까 육 약분되네요. 그럼 얘는 얼마? 삼십오 가지가 나오는 거야. 이것만 했을 때. 일, 이, 삼만. 오케이? 그럼 나도 봐, 봐야죠. 나도. 자, 나를 보면, 자, 얘는 좀 색깔을 바꿔서 볼까? 자, 나를 보면, 나는요, 사에서 육이니까, 이, 이런 애들이야. 사에서 육. 그치? 이런 정의역이 갈 수 있는 곳은 어디냐? 라고 했는데, 사보다 어떻다? 작거나 같다. 아, 이쪽. 사보다 작거나 같다. 이쪽. 그러니까 일, 이, 삼, 사 얘기하는 거죠. 일, 이, 삼, 사. 보이죠? 일, 이, 삼, 사. 됐나요? 일, 이, 삼, 사. 그럼 얘도 이제 어떻게 써야 되는지 알겠지? <laughs> 그럼 얘도 이제 써서 가면 되겠네. 얘는 그러면 몇 H? 그렇죠. 얘는 사 에이치죠? 어이구. 얘는 사 에이치죠. 사 에이치. 잠깐만. 이거 지우고. 어, 얘는 사 에이치. 갖고 사 에이치 얼마? 세 개. 응. 사 에이치 삼. 그럼 얘는 얼마입니까? 육 씨 삼이 되겠지? 그럼 육 씨 삼이면 얘는 육, 오, 사. 그 다음에 얘는 삼, 이, 일. 그럼 얘는 약분돼서 얼마? 이십 나오겠네, 이십. 됐나요? 아까 삼십오랑 이십이랑 어떻게 해야 돼? 곱해줘야죠? 일, 이, 삼만 쓰고 끝나는 게 아니라 사, 오, 육까지 쌓야 끝나는 거니까. 그리고 결국 따라서 우리는 삼십오 곱하기 얼마? 이십. 그래서 얼마다? 칠백이다. 이렇게 답내주면 되겠네. 다음. 아이고, 마지막 문제구나. 응? 자, 삼십사 번은 일단 문제를 읽어봅시다. 자, 같은 종류의 사탕. 같은 종류 중요하죠. 사탕 다섯 개를 세 명의 아이에게, 아이에게 한 개 이상씩 나눠주려고 하고요. 또 같은 종류의 초콜릿 다섯 개를, 어, 한 개의 사탕을 받은 아이에게만, 또 한 개의 사탕을 받은 아이에게만 몇 개 이상씩, 또 한 개 이상씩 나눠주려고 합니다. 그리고 사탕과 초콜릿은 남김없이 나눠준다. 어, 다 나눠준다는 얘기죠. 남는 거 없어요.
자, 그럼 일단 어, 사탕 받을 애들부터 좀 정해줍시다. 사탕. 세 명의 아이에게니까 어, 그 세 명의 아이를 정해보자고. 세 명의 아이를 정해봅시다. 세 명의 아이를 정해봅시다. 세 명의 아이, 자, A, B, 아, C가 있대요. 근데 세 명의 아이에게 나눠줄 수 있는 방법을 좀 선택하고 싶은데, 어, 이렇게 되겠죠? 음, A, B, C에게 나눠줄 수 있는 방법은 이거밖에 없을 것 같아. 케이스가 세 개, 한 개, 한 개 받는 이런 케이스라 또 몇 개? 두 개, 두 개, 한 개 받는 이런 케이스밖에 없겠죠. 맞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뭐 꼭 A가 세 개 이게 아니고 뭐 B가 세 개일 수도 있고 C가 세 개일 수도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세 개, 한 개, 한 개 나눠주는 경우랑 두 개, 두 개, 한 개 나눠주는 경우밖에 없지 않겠어? 맞습니까? 이거밖에 없겠죠? 그래갖고 우리는 케이스를 이거 두 개로 나눠서 풀면 될 것 같아. 첫 번째 케이스부터 가볼게요. 첫 번째 케이스는 어 그러니까 이제 세 개, 한 개, 한 개 받는 이런 케이스로 가자고. 그럼 처음에 할 일은 뭐냐면 음 그걸 해야 되겠죠. 일단 세 개를 받는 애가, 이 세 개를 받는 애가 누구냐, 이걸 결정해 줘야 될 거 아니야. 몇 명 중에? 세 명 중에. 그럼 세 명 중에 한 명이죠. 그러면 일단 음, 세 개 받을 수도 있는 애들은 삼 씨 일로 결정이 나겠지? 자, 그 다음에 안 끝났죠? 곱하기. 그 다음에 그럼 이 한 명, 이 한 개 받은 아이에게, 아까 한 개의 사탕을 받은 아이에게만 한 개 이상씩 초콜릿을 나눠준대. 그럼 이 두 명을 일단 한 개씩 한 개씩 나눠주고 나면 초콜릿 몇 개 남습니까? 세 개 남죠? 자, 그러면 중복을 허용해서 두 명에게 중복을 허용하여 세 개의 초콜릿을 더 나눠주면 끝나는 거지. 됐나요? 그럼 얘는 어, 삼 씨 일에다가 곱하기 사 씨 삼인데 일로 바꿔 써주면 되겠다. 그치? 그럼 얘는 몇 곱하기? 삼 곱하기 사. 그래서 얼마다? 십이라고 이렇게 나올 것 같아요. 됐죠? 자, 그 다음 두 번째 케이스도 한번 가보자. 두 번째 케이스는 두 개, 한 개, 아니지. 두 개, 한 개가 아니죠. 두 개, 두 개, 한 개. 이렇게 받는 케이스가 있었어. 그치? 자, 그럼 일단 우리는 처음에, 음, 그래, 한 개 받을 애를 결정해 주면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세 명 중에서 한 명만, 그치? 한 개를 받을 거야. 그리고 곱하기, 어, 요거. 어? 얘는 몰빵 아니니? 봐봐. 한 개의 사탕을 받은 아이에게만 한 개 이상씩 나눠줄 건데, 여기 써있어. 초콜릿을 남김없이 나누어 주는 이라고.
그러면 이 한 명한테 다섯 개를 다 줄 거 아니야. 초콜릿 다섯 개를. 그러니까 그 경우 한 가지밖에 없는 거지. 그러니까 얘는 끝이네. 그래갖고 얘는 그냥 얼마? 삼 이렇게 나오겠죠. 그럼 이런 경우 이런 경우 따로따로 일어나는 거니까 총 답은 몇 가지다? 어, 저 열다섯 가지가 나오겠네요. 그래갖고 최종 답은 십오다. 이렇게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끝! <laughs>